예, 단도박 이선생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어, 도박중독 치료약, 약물이죠. 약물 치료는 어, 효과가 있을까요? 제가 최근에 이제 이런 질문들 또 다시 많이 받게 돼서 다시 한번 저희 그 유튜브 초기에 보시면 또 있는데 같은 내용의 반복이면서 어쨌든 이건 중요한 부분이니까요. 또 궁금해 하시는 분도 많아서, 자, 어, 저는 이제 상담 치료를 하는 상담사죠. 그런데 어, 도박 중독 치료에는요, 근거 기반에 의한 치료 상담 그 방법들이 있습니다. 근거 기반. 그러니까 그동안 오랫동안 연구를 통해서 어떤 치료 방법이 어, 효과가 있는지, 워낙 남한 병이니까요. 자, 이거는 어, 약물 치료를 떠나서요, 근거 기반 치료라는 게 왜 중요하냐, 그리고 공식적인 기관, 전문가, 도박 중독 전문가에 대한 치료가 왜 중요하냐가 어, 또 이 주제가 될 수 있는데요. 우리의 육체 질병 중에도요, 선생님들, 어, 치료가 굉장히 어려운 불치병이거나 뭐 췌장암 같은 경우도 불치병은 아니지만 어려운 치료병이고요. 아직 치료약이 돼 있지 않은 어떤 희귀병 같은 경우에는 반대로 환자 입장은 굉장히 다급하고 절실한데 비하여 어, 공공, 공공적인 기관에서 의사들이죠, 어떤 방법을 제시하지 못하는 거죠. 너무 죄송한 마음이지만 그게 현실이니까. 그럴 경우에는 사이비가 되게 난리가 치죠. 예. 무슨 말씀인지 알죠? 그 애절한 마음을 이용해서 똑같습니다. 도박 중독도요, 정말 병 같지 않은 병이고, 병이라고 하니까 이해는 하겠는데 완벽한 치료법이 없다고 하고 누구도 자신은 못하니까 이제 막 여러 가지 뭐 최면부터 시작해가지고, 그쵸? 여러 가지 막 뭐 무슨 교, 종교적인 상담이 가능하다든지 난리도 아닙니다. 뭐 침이 있다든지 저도 많이 봤는데, 자, 국가는 분명히 도박 중독을 질병으로 규정하고 있고요. 공공기관에서 공식적으로 지정해 놓은 치료기관들이 있습니다. 어, 그리고 정신과 치료는 가, 모든 정신과에서 가능하겠죠. 약물 치료는요. 정해져 있는 약도 있습니다. 어, 항갈망제의 종류는 크게 두 가지로 나눠지는데요. 뭐 어쨌든 간에 공식적으로 이 약물 치료가 치료가 된다는 어, 확실한 기준은 없습니다. 알코올 중독 치료로부터 시작은 됐지만 도박 중독 치료약이 개발이 되고 있겠지만 아직은요. 단 부작용은 없다는 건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매일 먹어야 된다는 문제도 있고요. 하지만 이제 절, 어, 저는 개인적으로는 인정하지 않습니다. 뭐 그거에 대해서 어떤 심리적인 안정을 취할 수는 있겠지만요. 해보실 수도 있다고 하는데 그것만 하시지 마시고요. 또 하여 했는데 무슨 뭐 침도 맞고 여러 가지 했는데 도박 그 중독이 치료가 안 됐다고 할지라도 포기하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비록 어, 그 의사 선생님들이 뭐 사기를 치려고 했던 건 아니겠죠. 하지만 제가 전편에도 말씀드렸지만 다른 상담에서 뭐 일 회 상담만 받고 아, 상담에 효과가 없네 이렇게 말하지 마시라고 부탁드린 것처럼 약물 치료를 받았는데 약물 치료가 효과가 없네 라고 해서 아, 이제는 뭐 의사도 포기했으니까 상담이 안 되네. 원래 단도박 도박 중독 치료는요, 어떤 행위의 행동을 치료하는 거기 때문에 행동의 교정이 필요하기 때문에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어떤 상담과 그 상담을 통하여 자기가 적용하는 그 방법이 필요합니다. 상당히 물리적으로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게 기본 전제 조건이고요. 아픈 병일수록 강한 병일수록 센 병일수록 오래 치료하는 거는 정신이나 육체나 똑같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어, 기본적으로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이제 정신병까지 받아들이기는 어렵겠지만 받아들여졌다. 그러면 당연히 정신병에서 치료하는 게 아니냐. 저는 이럴 때 어떤 말씀들을 많이 드리냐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반려견 치료하시는데 나오는 수의사 선생님들 계시지만 행동치료 전문가라고 나오시는 강영욱 선생님이라는 프로그램을 잘 보는데요. 정말 그 뇌의 치매나 어떤 뇌질환이 왔을 때 약을 쓰는 경우도 강아지들도 있지만 못된 습관, 오래된 기질, 나의 문제들을 행동을 조절할 때는 그에 맞는 어, 굉장히 경험 많은 행동치료사가 와서 그 강아지의 행동을 치료하죠. 어떤 수정을 하는 거죠. 치료라기보다는. 그리고 꼭 갈 때 그 보호자들에게 말하죠. 그 전문가가 저와 똑같이 오랜 시간 동안 훈련하셔야 됩니다. 저는 도박중독 치료는 어, 코치와 훈련이라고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래서 어, 도박중독 치료를 어, 생각하시면서 약물 치료에 실망하신 분들 절대 실망하지 마시고 다른 방법을 또 한번 경험해 보시길 바라고, 마지막 한 가지 부탁은 어, 일부, 정말 일부입니다. 일부 정신과 의사 선생님들에게 부탁드리는데 전문 분야가 아니고 잘 모르신다면 어, 도박, 어, 국가에서 지정되어 있는 정신과도 있고요. 또 상담과 병행하는 정신과도 있으면서 중독 정신의학회 등록되어 있는 정신의학회들이 있잖아요. 좀 내, 그 방, 방문하시는 환자분들에게 정확한 정보를 좀 전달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또 하나, 그 시중에서 본인들이 도박 중독 전문가 과정을 배우지 않으시거나 전문적인 교육을 받지 않으신 일반 심리치료 또는 여러 가지 그 민간 자격증을 갖고 계신 분들, 어, 선생님들도 좋은 의도로 하시는 건 알겠지만 그때 그렇게 해서 잘 알지 못하는 부분에 의하여 내담자들은 되게 전문가들을 어떤 부정적으로 생각하고 치료에 대한 이 선입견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아무것도 안 되고 아무 도움도 안 되는구나, 이 사람들 모르는구나, 되게 어렵게 발길을 갖게 하거든요. 중독자들이 치료 세팅까지 오기까지는요, 일반적인 질환과 다르다 보니까. 그런데 실망을 많이 해서 삥삥삥 돌다가 만나는 분들이 전 참 많이 예, 볼 수 있거든요. 부탁드립니다. 어, 자신의 분야가 아니라면 어, 이 부분은 어, 얼마든지 소개시켜 주실 수 있잖아요. 이런 데 가보시라고 어, 그렇게 해주시기를 좀 부탁드립니다. 네, 이상입니다.